나이트메어 출발합니다. 대구 외곽의 산길은 낡은 가로등조차 없는 칠흑 같은 어둠 속에 잠겨 있었어요. 축축한 흙냄새와 풀벌레 소리만이 길을 채우고 있었죠. 민수가 앞장서며 술기운에 비틀거리다가도 장난스럽게 안경 공장 아냐? 귀신 나온다던데 라고 낮게 흘렸어요. 서연은 그의 뒷모습만 보며 괜히 팔에 소름이 돋았어요. 지훈은 설마 그런 게 진짜 있겠냐라며 웃었지만 공기가 점점 눅눅해지고 한기가 스며들수록 말끝은 떨렸어요. 멀리 희미하게 건물 윤곽이 드러났을 때 달빛에 씻겨 서 있는 공장은 폐허 같으면서도 사람을 끌어당기는 괴이한 힘을 가진 듯 했죠. 공장 앞까지 가는 줄 알았는데 민수가 갑자기 방향을 틀어 좁은 숲길로 들어섰어요. 서연이 황급히 묻자 민수는 입술을 비틀며 여기 뼈가 나온다는 동굴 있어? 전쟁 때 사람들이 죽어서 아직도 뼈 조각이 나온다더라 하고 겁을 줬죠. 철창으로 봉인된 입구 너머에서는 썩은 흙과 곰팡이 냄새가 진동했어요. 바람이 스치자 안쪽에서 무언가 긁히는 소리가 흘러나오는 듯했고 순간 서연은 발끝이 얼어붙는 걸 느꼈어요. 지훈은 억지로 웃으며 터가 새니 공장도 망한 거지 뭐라고 했지만 말과 달리 손은 주머니 속에서 땀에 젖어 움찔거렸죠. 결국 그 동굴을 외면한 채 일행은 공장 앞에 섰어요. 사가 떨어진 철문은 바람에 삐걱이며 울었고 그 소리는 밤 공기에 메아리쳐 귓가를 파고들었어요. 수빈은 두 팔을 꼭 끌어안고 여기까지 왔으니 그냥 돌아가면 안 돼요 라며 간절히 말했어요. 하지만 민수는 억지로 용기를 내는 척 문을 두 팔로 밀었죠. 철문은 쾅 울리며 벌어졌고 안쪽에 가득한 먼지가 파도처럼 몰려와 폐를 짓눌렀어요. 퀴퀴한 기름 냄새와 곰팡이, 오래된 쇠맛이 공기 속에 섞여 있었어요. 긴 복도는 검은 틈처럼 뻗어 있었고 깨진 창으로 스며드는 달빛은 바닥에 얼룩진 그림자를 던지고 있었죠. 복도 끝에서 넓은 방이 나타났어요. 휑하고 차가운 공간은 숨소리조차 크게 들리게 했어요. 서연은 입술을 깨물며 이런 데서 사람들이 일했다는 게 믿겨지세요 라고 중얼거렸어요. 민수는 허세 섞인 미소를 지으며 라이터 두 개를 양손에 켜고 빙글빙글 돌렸죠. 불꽃은 달빛과 섞이며 붉고 푸른 색채를 흩뿌렸고 그 빛은 벽을 따라 늘어난 그림자들을 춤추게 했어요. 순간 그 모습은 무당이 굿판을 벌이는 장면 같아 섬뜩했어요.
지훈은 야, 그만 좀 해, 장난치지 마요 라며 소리쳤지만 민수는 오히려 더 크게 돌려 불꽃의 궤적을 늘렸죠. 그림자는 얇게 갈라져 벽을 기어오르듯 요동쳤어요. 그때 옆방의 낡은 나무문이 사르르 소리를 내며 저절로 움직였어요. 일행의 시선은 동시에 그 문으로 빨려들 듯 고정됐죠. 수빈은 눈을 크게 뜨고 민수의 팔에 매달리며 바람이죠. 맞죠? 그냥 바람이죠. 라고 되물었어요. 그러나 그 움직임은 바람결과는 달랐어요. 마치 보이지 않는 손이 천천히 문을 끌어당기듯 거부할 수 없는 힘으로 밀려 열리고 있었죠. 서연은 한 발 뒤로 물러서며 이가 떨리는 목소리로 지금이라도 돌아가요. 제발 지라고 했어요. 하지만 민수는 두 눈에 오히려 호기심을 번뜩이며 이제 시작이네 라며 걸음을 옮겼어요. 문이 열린 방 안은 폐허 그 자체였어요. 창문은 깨져 있고 바닥엔 오래된 유리 파편이 반짝이며 흩어져 있었죠. 공장 기계가 있던 자리엔 녹슨 철판만 남아 있었고 그 위로 달빛이 기묘한 얼룩을 남기고 있었어요. 서연은 순간 목이 꽉 막히는 듯한 공포를 느꼈고 심장이 요동치는 소리를 귀로 들을 수 있을 정도였죠. 민수는 오히려 방 안쪽으로 한 발 더 내디디며 여기 뭔가 남아있을지도 몰라 하고 낮게 중얼거렸어요. 그 말끝은 설레는 호기심인지 두려움인지 알 수 없었어요. 지훈이 갑자기 뒤쪽을 힐끗 돌아보며 방금 무슨 소리 안 들렸어요? 하고 물었어요. 수빈은 얼어붙은 표정으로 고개를 저었지만 손끝은 파르르 떨리고 있었죠. 어두운 복도에서 바람이 스치는 듯한 소리가 길게 늘어져 들려왔어요. 그 소리는 단순한 바람 같으면서도 누군가 낮게 중얼거리는 목소리처럼 들렸어요. 서연은 귀를 막으며 그냥 바람이에요. 바람기라며 스스로를 다독였지만 속으로는 이미 등골이 차갑게 젖어 있었죠. 민수가 옆 계단을 발견했어요. 낡은 철제 계단은 삐걱거리며 위로 이어지고 있었죠. 옥상까지 올라가 볼까? 라는 민수의 말에 수빈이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어요. 하지만 결국 일행은 둘로 나뉘었어요. 민수와 서연은 계단을 오르기로 했고 지훈과 수빈은 공장 마당 쪽에서 기다리기로 했어요. 나누어지는 순간 서로의 눈빛엔 알 수 없는 불안이 번져 있었죠. 계단 위는 달빛조차 닿지 못해 끝없는 어둠으로 이어져 있었어요. 지훈과 수빈은 마당으로 나와 초조하게 위를 올려다봤어요. 옥상 쪽에서 발소리가 철컥철컥 울려 퍼지고 있었죠.
그 소리는 너무 또렷해서 마치 누군가 바로 머리 위에서 걷고 있는 듯 했어요. 수빈은 손톱을 물어뜯으며 괜히 온 것 같아요. 진짜 라고 중얼거렸어요. 지훈은 담배를 꺼내 불을 붙이려 했지만 손이 떨려 라이터 불꽃조차 제대로 켜지지 않았어요. 주변은 바람소리와 삐걱거리는 창틀 소리만 가득했죠. 옥상으로 올라가던 서연의 심장은 쿵쿵 울리며 가슴을 두드렸어요. 발밑에서 삐걱거리는 계단은 언제 무너져도 이상하지 않아 보였죠. 민수는 앞장서며 이런 데서 귀신 보면 재밌겠다라고 중얼거렸어요. 하지만 그의 목소리는 긴장에 덮여 떨림이 묻어났어요. 서연은 한 손으로 난간을 붙잡으며 억지로 발을 옮겼죠. 계단 끝이 가까워질수록 등 뒤에서 차가운 시선이 따라붙는 듯 했어요. 갑자기 위쪽 어둠 속에서 금속이 부딪히는 소리가 쾅 하고 터져 나왔어요. 서연은 비명을 삼키며 계단에 주저앉았어요. 민수는 손전등을 켜보려 했지만 불빛이 켜지지 않았어요. 대신 어둠은 더 짙어져 두 사람의 시야를 집어삼켰죠. 순간 서연은 어깨에 누군가의 손길이 닿는 것 같은 착각에 온몸이 얼어붙었어요. 뒤돌아보려 했지만 두려움이 목을 조여 오히려 몸이 굳었죠. 마당에서 기다리던 지훈과 수빈은 갑자기 위쪽에서 울려 퍼진 금속음에 놀라 서로를 부여잡았어요. 수빈은 눈이 휘둥그레져 무슨 일 난 거 아니에요? 라고 떨었어요. 지훈은 올라갈까 말까 갈등했지만 발끝이 움직이지 않았죠. 옥상 난간 쪽에서 어렴풋이 그림자가 흔들리는 게 보였어요. 바람에 흔들리는 것인지 누군가 몸을 기울이는 건지 분간할 수 없었어요. 두 사람은 마치 발이 땅에 박힌 듯 그 자리에 얼어붙었죠. 민수는 끝까지 계단을 오르려 했어요. 하지만 갑자기 다리가 풀리듯 힘이 빠지며 비틀거렸죠. 서연이 놀라 붙잡았지만 민수의 얼굴은 창백하게 질려 있었어요. 그의 눈은 초점이 풀려 허공을 향하고 있었죠. 서연은 민수 씨, 괜찮아요. 라고 흔들었지만 대답이 없었어요. 순간 민수의 몸이 푹 꺼지듯 계단에 쓰러졌어요. 서연은 눈물이 고이면서도 필사적으로 그를 부축했어요. 지훈과 수빈은 계단 아래쪽에서 두 사람이 내려오지 않는 걸 보고 점점 더 초조해졌어요. 위쪽에서 서연의 절박한 목소리가 들리자 지훈이 달려 올라갔어요. 그는 민수를 등에 업으며 빨리 나가야 되라고 소리쳤어요. 서연과 수빈은 겁에 질린 얼굴로 서로의 손을 꼭 붙잡고 있었죠. 네 사람은 비틀거리며 공장 출입구 쪽으로 향했어요.
하지만 등 뒤에서는 아직도 발소리 같은 울림이 따라붙고 있었어요. 밖으로 가까스로 빠져나왔을 때 민수는 아직도 정신을 차리지 못한 채 흐느적거렸어요. 서연이 얼굴을 쓰다듬으며 괜찮아요. 정신 좀 들어요 라고 울먹였죠. 그러나 민수의 눈은 여전히 초점 없이 허공을 떠돌았어요. 수빈은 숨을 헐떡이며 뒤를 돌아봤어요. 열린 채로 덩그러니 서 있는 철문은 마치 다시 그들을 끌어들이려는 듯 바람에 흔들리고 있었어요. 그 소리는 문득 사람의 신음처럼 들렸죠. 그날 밤은 거기서 끝나야 했지만 며칠 뒤 또 다른 사건이 벌어졌어요. 지훈이 술자리에서 무심코 그날 일을 얘기하다가 다른 친구들이 안경공장 같이 가보자 라며 들썩인 거예요. 서연은 얼굴이 새하얘지며 손사래를 쳤죠. 절대 가지 마, 진짜 위험해 라고 말했지만 그 경고는 가벼운 농담처럼 흘려들어갔어요. 결국 호기심을 참지 못한 이들이 주소를 알아내 공장으로 향했죠. 그 무리는 처음부터 기묘했어요. 여자 하나가 안으로 들어간 지 얼마 안 돼 이상한 기운에 휩싸인 듯 몸을 덜덜 떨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술 취한 장난처럼 보였지만 곧 두 눈이 뒤집히며 비명이 터져나왔죠. 그녀의 몸은 제멋대로 휘청거리며 발작을 일으켰어요. 친구들이 붙잡으려 했지만 오히려 그 힘에 끌려 넘어질 정도였어요. 얇은 체구에서 상상할 수 없는 힘이 뿜어져 나오고 있었죠. 소식은 금세 퍼졌어요. 지훈은 전화를 받자마자 숨이 막히는 듯 소리쳤어요. 거기서 나와, 제발 빨리 나와. 전화 너머에서는 비명과 고성, 무언가 부딪히는 소리들이 난리처럼 뒤섞여 있었죠. 수빈은 옆에서 얼굴이 창백해져 손으로 입을 막았어요. 서연은 이미 울다시피 하며 고개를 저었어요. 아무리 말려도 멈추지 않는 그곳의 기운이 또 다른 희생자를 삼킨 것만 같았죠. 잠시 후 기숙사 앞으로 택시 한 대가 멈춰섰어요. 안에서 사람들이 여자를 부축해 내리는데 그녀는 눈이 풀린 채 팔과 다리를 아무렇게나 휘두르고 있었어요. 주변 사람들은 마치 술 취한 사람을 붙잡듯 매달렸지만 역부족이었어요. 그녀는 얇은 몸에서 뿜어져 나오는 기묘한 힘으로 남자들을 밀쳐내고 있었죠. 모두의 얼굴은 땀에 젖었고 공포로 일그러져 있었어요. 누군가는 부적을 꺼내 들고 누군가는 십자가를 목에 걸고 주기도문을 외우기 시작했어요. 다른 이는 소금을 급히 구해 그녀 주위에 뿌렸죠. 그 순간 여자의 몸은 경련하듯 움찔하더니 잠시 조용해졌어요.
하지만 곧 다시 울부짖음이 터져나오며 몸부림쳤죠. 모두가 정신없이 엉켜붙어 싸우듯 붙잡았어요. 방 안 공기는 소금 냄새와 땀 냄새, 그리고 설명할 수 없는 차가움으로 뒤섞였어요. 서연은 손끝이 얼얼하도록 소금을 계속 뿌렸어요. 마치 그것만이 버팀목이라는 듯이요. 여자의 입에서 낮고 낯선 목소리가 흘러나왔어요. 몇 명, 몇 명이 보여 라는 섬뜩한 속삭임이었죠. 순간 모두의 눈이 뒤엉켜 서로를 확인했어요. 방 안에 있던 인원과 목소리의 수가 맞지 않았어요. 공포가 현실이 되었음을 그제야 느낀 거예요. 가슴속 깊은 곳이 얼어붙는 듯 했죠. 시간은 언제 흘렀는지도 모르게 지나 새벽을 향했어요. 사람들은 지쳐 쓰러질 듯 몸을 떨고 있었어요. 여자의 발작은 간헐적으로 이어졌지만 소금과 염주, 기도문에 눌려 조금씩 잦아들었어요. 그러나 여전히 방 안구석에서는 어둠이 움직이는 것 같았고 공장 냄새가 따라붙는 듯한 환각이 떠나지 않았어요. 모두는 해가 뜨기만을 기다리며 버텼죠. 새벽 5시를 넘기자 그녀의 몸은 서서히 가라앉았어요. 헐떡이는 숨소리와 함께 눈동자가 정상으로 돌아왔죠. 괜찮아요. 이제 괜찮아요. 라는 목소리가 흘러나왔지만 그 말조차 섬뜩했어요. 친구들은 안도의 숨을 내쉬었지만 방금까지 몸을 휘둘렀던 괴력이 믿기지 않았죠. 누군가는 여전히 팔과 다리에 멍이 남아 있었고 공포의 떨림이 멈추지 않았어요. 날이 밝자 그녀와 일행은 병원으로 향했어요. 기숙사 복도에는 밤새 소동의 흔적이 그대로 남아 있었어요. 바닥에 흩어진 소금, 구겨진 염주, 떨리는 손길이 적어둔 기도문이 나뒹굴었죠. 지훈과 수빈은 서로 눈을 마주치며 한마디도 하지 못했어요. 서연은 벽에 기대앉아 여전히 숨을 몰아쉬고 있었어요. 그들의 얼굴에는 살아남았다는 안도와 동시에 설명할 수 없는 불안이 공존했죠. 시간이 흘러도 그날의 기억은 지워지지 않았어요. 민수는 한동안 기억의 공백 속에서 괴로워했고 그 후로 사람들 앞에 잘 나서지 않았죠. 서연과 수빈, 지훈 역시 그 사건을 입에 올리는 걸 두려워했어요. 안경 공장은 결국 철거되었지만 그곳에서 겪은 기묘한 공포는 아직도 네 사람의 마음속에 그림자처럼 남아있었어요.
누군가는 여전히 속삭였어요. 그때 우리가 본 게 정말 귀신이 아니라고 확신할 수 있을까라고요. 오늘의 다크한 nightmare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